라노는 3체인 용사지만 아군의 블록도 많이 필요합니다. 라노의 공격 패시브 특징은 자신의 3체인 이후 아군 블록 사용수에 따라 데미지가 더욱 증폭되기 때문이죠. 데미지를 위해 블록 요구량이 극심하게 필요하나 그만큼 데미지는 확실합니다. 조건을 돌파한다면 현재 도전에서 데미지만큼은 가장 강력한 게 아닐까 싶어요. 좋아요. 라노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노의 특수 스킬은 아네시도라처럼 고유의 특수 스킬로 바꿉니다. 이 특수 스킬은 징벌의 홍보다 월등하게 좋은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워리어들보다 더 높은 데미지 증폭 스킬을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 어떤 특수 스킬을 사용해도 무조건 고유의 특수 스킬로 변환되기 때문에 해금 용사가 필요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월등하게 높여주는 특수 스킬 데미지 증폭은 라노의 높은 계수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니 비화와 비빌 정도의 데미지를 갖추고 있으며 돌진기가 있으니 사거리의 문제도 해결하고 있습니다. 특수 스킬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차이를 기용하거나 자신의 블록 5개 이상 써야 합니다. 차이를 제외하고 보통은 3체인을 2번 사용하면 특수 스킬이 생성되는데 공격 모션이 길어서 생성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쉽게 말하면 모션 때문에 공격 예열이 무척 긴 용사로 도전 클리어 속도를 생각한다면 위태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생성 및 버프를 주입한다면 앞에서 잃었던 시간을 되찾는 것 마냥 빠르게 네임드를 제거해내죠. 그리고 자잘하게 도전 10층 기준으로 관통력이 살짝 부족하고 네임드의 공격이 매섭기 때문에 와다다 할 때 버프 주입 컨트롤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거 저런거 모이면 클리어 속도가 매우 아쉽네요. 라노는 예열이 있지만 계수, 특수 스킬, 블록 요구량 비례 데미지 증폭 같은 스킬 구조를 가지고 있어 결투장 같은 곳에선 라노의 진면목을 100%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도전 10층은 근거리 딜러에게 매우 불리하고 예열과 관통력이 클리어 속도를 방해하니 도전보다 결투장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노는 결투장 딜러로도 손색은 없습니다. 애초에 계수가 높기 때문에 벨라와 함께 사용한다면 모조리 쓸어버릴 수 있죠. 그러나 같은 높은 계수를 지닌 비화, 빠르게 발동하는 란, 속박을 지닌 슈브에게 변수가 발동합니다. 어라? 이렇게 보니까 도전이 더 나은 것 같네? 클리어 못하는 건 아니잖아. 정리를 하겠습니다. 공격 모션이 많은 탓에 예열이 긴 용사지만 한번 발동하면 아스라다처럼 거침없이 도전과 결투장을 달리는 용사입니다. 효율을 따지지 않고 취향에 맞게 게임을 즐기는 유저라면 라노를 적극 추천하고 싶은데 이걸 과금하라고 홍보하기는 좀 그러네요.